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2장 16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하라, 거룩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한 지 50일 정도 지났고요. 거룩한 광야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거룩해라. 거룩은 무엇입니까? 먼저는 구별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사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가야 할 터인데요. 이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었습니까? <clears throat> 우상 숭배와 음란이 가득한 땅에서 거룩하라, 다르게 살아라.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보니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아버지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지기 위해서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요, 바로 하나님을 닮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수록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우리가 닮는 것, 또 거룩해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룩한 삶을 실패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책임을 성경은 레위인들에게 묻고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율법, 율례와 법을 가르치도록 48개 성읍에 흩어 살게 했던 사람들이 레위인이었는데, 그들이 바로 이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잘 알아야 합니다. 알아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16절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만약 약혼한 처녀와 동침했을 경우에는 두 사람 다 돌로 쳐 죽게 되어 있고요.
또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와 동침했을 경우에는요, 그 여인과 결혼을 해야 되고 이혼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그 남자와 결혼을 허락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허락할 수도 있었지만 두 경우에 다 결혼 지참금을 그 남자는 지불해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돈으로 은 50세겔을 내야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요, 그 당시에 없었던 여성 인권 존중에 대한 파격적인 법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18절 이하의 말씀은 특별히 영혼의 정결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반드시 죽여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18절인데요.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clears throat> 무당은 어떤 사람입니까? 마귀의 힘, 악한 영의 힘을 빌어서 미래를 예언하는 사람이고 사람들을 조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무당의 피해가 있다면 사람들이 쉽게 미혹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려두지 마라, 살려두지 마라. 많은 미혹거리가 우리 앞에 있고요. 그럴 때 우리는 절대적으로 끊어버려야 합니다. 음란이 약한 사람은 이 음란물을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되고요. 아예 끊어버리고 그리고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 주변에 많은 무당과 또한 점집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런 무당을 찾아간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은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19절에요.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 당시에 이 동물을 신성시해서 숭배했는데요. 그 당시에 이 신성시하는 이 동물 중에 소 같은 이 동물과 성행위를 한 그 자체가 그 당시에는 제사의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수간 제사법인데요. 평소에 수없이 보아왔고 또 보면서 자랐습니다. 결국 이 수간은 음란 중에서도 갈 때까지 간 상태인 것이죠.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 소도둑질이 도둑질 중에서도 갈 때까지 간 도둑질이요 또 죄라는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음란의 끝은 수간이며 그야말로 갈 때까지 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거역하고 끝까지 간 상태. 그러므로 그 사람을 죽일 수밖에 없었다. 가나안 땅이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갈 때까지 간 상태였다는 것이죠. 더 이상 용서받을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 진멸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죄도 진행하고 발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는 그 모양이라도 버려라. 대개 사람들이 교회와 멀어지는 것을 보면요, 욕심에 빠지거나 음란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그러하지는 않았겠죠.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더라. 죄가 조금씩 들어와서 진행되고 발전했다는 것입니다. 죄가 들어올 때 그러므로 처음부터 뿌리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0절 말씀에요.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제1계명에 관한 말씀인데요. 주님을 나의 삶의 퍼스트로 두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나의 삶의 퍼스트로 둘 때 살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첫 단추를 잘 꿰는 것이고요. 그래야 다른 단추, 나머지 단추도 잘 꿰 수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삶에 주님이 첫 번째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1절 말씀에요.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24절까지는 나그네에 대해서, 또 27절까지는 가난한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 당시에 가장 힘없고 억압받고 소외당했던 사람들의 대표가 바로 나그네, 과부, 고아였습니다. 너희가 과거에 나그네였지 않았느냐? 그때 내가 너희를 어떻게 대했는지 기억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요, 과부와 고아를 위해서 추수하는 동안에 이삭을 남겨두어 과부와 고아들이 먹을 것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룻기에서도 이방 여인 룻이 보아스를 만날 때가 바로 이삭을 주울 때였습니다. 그들은 3년마다 고아와 과부를 위한 십일조를 바치도록 했고요. 안식년 동안에는 고아 과부를 위해 쉬는 밭을 갈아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고아 과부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각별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요, 이 가난하고 연약한 자를, 연약한 이웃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져야 하고요. 이것을 실천하는 것은 바로 자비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의란 무엇입니까? 약한 자를 돌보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약한 자, 가난한 자를 돕지 않을 때 결국 불의가 전염병처럼 확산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비와 정의를 닮아가는 것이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대하는 내 모습을 보고 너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시고요. 내가 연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면 내가 연약해졌을 때 하나님께서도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바로 가난한 자는 나의 복을 위해서 존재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29절인데요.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은 내게 줄지며. 처음 난 것을 바치라는 것은요, 십일조와 같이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고요. 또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소유이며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고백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것, 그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거룩한 사람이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사는 곳에서 이 서퍼스라는 곳을 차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앞에서 오던 차가 앞차를 추월하더니 엄청난 속력으로 제 앞을 지나가서 갑자기 제 앞에서 꺾어 들어가는데 순간적으로 참으로 이 사고가 날 뻔한 상황이었고요. 종이 한 장 차이로 이 사고를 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섬뜩해서 가슴을 쓸어 내리게 되었는데요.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살아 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살아있는 동안에, 호흡 있는 동안에 하루를 살아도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